테일러메이드에서 미니 드라이버 버너가 copper 버전으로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영상에 미니 드라이버를 리뷰한 영상이 있는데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미니 드라이버는 드라이버를 치시기에 조금 부담스러우시고 삼 번 우드는 그런데 너무 잘 치시는 분들에게 딱 적합한 채예요. 그래서 삼백사 씨씨입니다. 그래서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작고 삼 번 우드보다는 조금 크고 그 다음에 길이도 사십삼 점 칠오 인치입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드라이버보다는 조금 짧고 삼 번 우드보다는 조금 긴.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렇게 copper로 굉장히 처리가 잘 돼 있어요. 그립도 여러분 이 그립 기억나십니까? 굉장히 클래식한 그립이죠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이 헤드 커버가 너무나도 이쁜데 요거를 이렇게 뒤집으면 이렇게 솜사탕 무늬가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성향대로 이렇게 솜사탕 헤드 커버를 사용하셔야 되고, 아니면 버너 오리지널 copper 헤드 커버를 사용하실 수 있는 게 바로 꿀팁입니다.